안녕하세요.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. 교단의 한 유력한 장로님 한 분이 저한테 연락을 해오셨어요. 에프티노 채널에 영상 하나를 올리신 거예요. 그리고 공산주의를 지지하는 거 아니냐, 이거 심각한 것 아니냐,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어, 진짜로 공산주의를 지지하는 것이라면 심각하죠. 그런 사람이 우리 교단의 대형교회 담임 목사로 있는다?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. 공산주의 뿌리는 유물론이죠. 유물론은 물질에서 정신이 나온다라는 개념이잖아요. 영 인정 안 하죠. 천사, 귀신 인정 안 하죠. 천국, 지옥 인정 안 하죠. 하나님도 영이신데요. 인정 안 하잖아요. 그런데 유물론과 공산주의와 함께 기독교가 양립한다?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. 어, 이 장로님은 우리 교단에서 아주 중책을 맡고 계신 분이에요. 그리고 다른 장로님들에게도 이 소식이 퍼져나가면서 지금 일파만파 난리가 발생하고 있다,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. 어, 저는 자세한 내용들을 정확히 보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좀 더 점검해보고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때 다시 연락하자, 이렇게 얘기하고 말았었어요. 이런 와중에 한 영상이 올라왔더라고요. 신길교회 이기용 목사님을 변호하는 입장의 영상입니다. 일부분만 따서 얘기하는데 이거는 왜곡이다, 악의적 편집이다. 그래서 제가 그 영상도 봤어요. 이런 와중에 성결신문의 황승영 국장에게서 또 연락이 왔습니다. 통화를 계속했어요. 황승영 국장이 어, 이기용 목사님이 공산주의가 옳다고 말하는 거 아니다. 그 문맥 전체를 봐야 된다. 그래서 제가 문맥 전체를 보려면은 영상 전체를 봐야 되는데 나는 영상 전체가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다. 그 영상 전체를 나한테 보내달라. 그랬더니 알겠습니다 하고 영상 전체를 보내줬어요. 제가 뒤에다가 그 관련된 내용 일부만 끊어서 아니라 그 관련된 내용 전체를 잘라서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듣고 확인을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에, 거기에 나오는 내용 제가 일부 인용해 드리면은 일단 영상 직접 확인하시고요. 일단 제가 인용할게요. 저는 공산주의를 받아들일 수 없어요. 그러나 공산, 우리나라의 공산주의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나는 좀 공산주의, 사회주의 사상을 좋다고 생각해. 이거는 이기용 목사님이 나는 공산주의, 사회주의 사상이 좋다고 생각해 말하는 게 아니에요. 그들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. 그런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. 그래가지고 우리가 때려 죽이지 않잖아요. 그런 생각을 한다고 해서 우리가 공산주의를 인정하지 않는 우리가 때려 죽이지는 않는다. 그 얘기죠. 그 이념을 존중하잖아요. 공산주의를 때려 죽였어요? 옛날에 그랬어요. 그런 아픔이 있잖아요. 제주에 사삼 사건 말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여수 쪽 얘기도 하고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결국은 사랑이 이긴다. 어, 요 전체 맥락 속에서 보면은 나는 좀 공산주의, 사회주의 사상이 좋다고 생각해. 요거를 이기용 목사님이 한 게 아니라는 게 드러나요. 어, 제가 이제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어요. 어, 정말 다행이다. 정말 다행이다.
다른 부분들은 몰라요. 제가 황승영 국장을 통해서 받은 영상은, 설교 영상은 이게 다니까 전체 영상 저대 다 있어요. 그리고 요 부분에 대해서도 말한 거. 공산주의가 좋다고 생각해. 그게 아니라 앞뒤 맥락까지 전체 다 들어본 거예요. 여러분 한번 직접 들어보고 판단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 기준은 사상이 아닙니다. 이념이 아닙니다. 정치 철학이 아닙니다. 그 어떤 세상의 조류나 문화도 아닙니다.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. 말씀에서는 한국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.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. 할렐루야.
좋은 가치, 좋은 일들은 협력하고 예, 축복하고 할 수 있지만, 그러나 이 구원 문제는 양보할 수 없어요. 근데 이것에 대한 도전도 이제 이 세상은 오고 있잖아요. 이미 그 안에 있잖아요. 이 다원주의 사상, 예, 절대 진리, 뭐 절대 가치, 이미 뭐 유럽은 그 이념으로 해서 이미 교회가 무너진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이념 싸움을 하는 거예요. 왜, 왜 차별, 왜 차별금지를, 왜 포괄적 차별금지, 우리 차별금지에 대한 헌법에 조항에 돼 있는데 왜 그걸, 뭐 왜 동성애에 대해서 뭐 기독교, 왜 자꾸 저렇게 싸우려고 하냐. 우리나라만 지금 싸우고 있거든요. 거의 다 무너졌어요. 오이시디 국가 다 무너졌는데 우리나라만 싸웠어요. 그리고 무너진 나라들 보세요. 전부 다 교회가 무너졌잖아요. 이제 그로 인해서 절대 진리, 절대 가치에 대한, 예, 하나님 말씀의 이 최종적 권위에 대한 것이 다 무너지니까 결국은 교회가 무너지는 거죠. 교회가 일단 무너지는 거죠. 저는 이제 그 공산주의도 받아들일 수는 없어요. 그러나 우리나라의 공산주의 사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. 나는 좀 사회주의, 공산주의 사상도 좋다고 생각해. 갖고서 우리가 때려 죽이지 않잖아요. 그, 그 이념을 존중하잖아요. 공산주의 때려 죽였어요? 아니, 그 전에 때려 죽이고 그랬어요. 죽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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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그랬어요. 그거 아픔이 있잖아요. 제주도, 사, 그런, 제주도도 있고, 뭐, 어, 여수에 뭐 그런 거 다 그, 우리 그런 게 있잖아요. 극, 극단적. 그래서 저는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. 결국 사랑이 이긴다. 우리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. 사랑의 힘, 진짜 우리 사랑의 힘으로 다 녹여내야 되는 거잖아요.